김경수 지사님이 이번 드루킹 사건과 관련해서 특검을 받는 기간 그리고 1심 재판을 받는 기간 옆에서 제가 누구보다도 잘 봤는데요. 정말로 성실하게 성실하게 재판에 임하셨습니다. 특히 매주 금요일마다 서울에 올라가시면서도 도정 공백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금요일 재판 받으시고 바로 금요일 오후부터 토요일 오전까지 정부 부처의 장관들 만나면서 국비 확보에 누구보다도 열심히 노력하셨습니다. 그 결과로 경상남도 최초로 5조 원 넘는 국비가 확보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한국당에서 그렇게 오랫동안 집권해 왔으면서도 서부경남의 50년 숙원 사업, 남부 내륙철도 KTX 조기 착공 누가 했습니까? 맞습니다. 한국당 50년 숙원 사업 바로 더불어민주당 김경수 지사가 취임 7개월 만에 해냈습니다. 더해서 지금 부산항 신항, 정확하게 얘기하면 부산항 신항이 아니죠. 부산과 진해의 신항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산항 신항으로 불리우는 저기 저 신항, 이번에 제2신항 확장하면서 진해에 유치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셨습니다. 또 최근에 뉴스에 나오고 있죠. 대우조선해양 인수합병 문제 경남에 지금 목전에 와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현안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습니다. 법원 판결 인정한다 칩시다. 김경수 지사 지금 도주 우려 있습니까? 예, 증거인멸 우려 있습니까? 그런데 왜 법정 구속시킵니까? 이것이 맞습니까? 안 맞습니다. 법정 구속이 맞지 않기 때문에 이 자리에 와 있습니다. 3심까지 가겠습니다. 김경수 지사 누구보다 성실하게 재판에 임하실 분이란 거 여러분 믿지요? 예, 김경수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리하게 법정 구속한 저 재판부를 심판합시다. 감사합니다.
든든하시죠? 네.